했는데. 어? 여기 꺾어야 돼. 어우. 아, 나, 아이, 아유, 씨. 위로, 위로, 위로. 오케이. 어? 야, 다 왔는데. 아하, 진짜, 씨. 대박이네. 아, 진짜. 밑으로 가나? 어, 아이. 두 개나 놓쳤어. 괜찮냐? 그 다음 어디야? 응. 에이, 이건 완전 다시 해야 돼. 다음 거. 아래로 갈수록 난이도가 올라간다. 아, 여기 걸리네? 하. 야, 살짝만 위에 스쳐도 떨어지는 거야. 오우. 아유, 잠깐만. 아유. 두 개 놓쳤는데? 괜찮나? 아, 이거 걸리면 안 돼. 하하, 진짜. 돌겠네. 여기서 또 확 틀어야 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, 중간중간에 함정을 많이 만들어놨네. 아, 이거 못 먹었어. 아, 4500점 안 되는데? 하하, 씨. 안 되지. 다시 해야지, 이거. 저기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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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여기서. 이제 놓치면 안 돼. 하나까지는 괜찮거든? 아, 두 개 놓친 것 같은데. 안 돼, 안 돼. 다시 해야 돼. 아, 진짜. 좋아. 오! 그래, 여기서. 아, 갑자기 빨라지니까 이거 조심해야겠다. 아, 진짜. 아, 좀 <laughs> 위쪽으로 가야지.
야, 이거 밸런싱 오지게 만들었네, 이거. 잘 만들긴 했어. 깔끔하게 클리어하고 끝내자. 아우, 빡센데. 여기야, 여기, 여기 방향 잘 잡어. 확 빨라져. 응, 그치. 하고 바로 틀어야 돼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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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위. 아, 이게 안 되네. 아, 또 두 개 또 놓쳤어. 여기서 훅 빨라지는데 당황하지 않고 바로 틀어야 돼. 그치. 이거 먹고, 아, 어이, 괜찮아. 위쪽으로 가면 돼. 위쪽으로, 위쪽으로. 아, 진짜, 오. 아, 진짜, 씨. 확 빨라지네. 그 다음에 꼬리, 꼬리, 꼬리. 아, 개빡세다. 이번에도 실패할 뻔했어, 마지막에. 야, 저런 데다가 너무한 거 아니냐, 이거? 오우, 진짜, 씨. 나무에 꼬라 박으라고 저런 데로 만들었느냐? 다 왔어, 다 왔어. 잘했어. 오케이. 한 방에 클리어. 아, 빡세다. 아, 탑건이야, 탑건. 아니, 재밌긴 한데, 빡세네. 다시 하고 싶진 않다. <laughs>